삼성중앙역 7번 출구 쪽에 있는 비야게레로에 다녀왔습니다. 비야게레로는 멕시코의 전통 타코 전문점 따케리아를 표방하는 맛집으로 직접 만든 옥수수 타코와 직접 만든 초리소, 돼지 부속물을 속재료로 사용합니다. 저는 멕시코식 콩스튜 프리홀레스 차로스와 살코기 타코, 뜨리파 타코를 주문하였습니다. 오픈 시간에 맞춰가서 기다리지는 않았고 포장하러 온 분들과 간단하게 먹고 가시는 분이 많았어요.
사람 없는 김에 어머, 내 옷이 있네.
살코기 타코는 잘 삶아진 돼지고기와 고수, 빨간 타코 소스와 함께 나옵니다. 라임을 뿌려 먹으면 되는데 담백한 돼지고기, 고수, 라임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멕시코식 국밥을 먹는 느낌이 납니다. 뜨리파 타코는 소곱창이 들어간 타코인데 구워진 곱창이 아닌 삶아진 곱창이라 곱창 전골에 들어간 곱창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곱창의 기름진 감칠맛이 좋았어요. 프리홀레스 차로스는 튀긴 돼지 껍질, 콩, 양파 등 다양한 게 들어갔는데 익숙한 맛이 납니다. 부대찌개 엄청 입에 달라붙는 맛입니다. 강추! 차로스와 뜨리빠는 토요일에만 주문 가능한 메뉴이지만 안 먹으면 후회할 것 같아서 토요일 방문 추천드릴게요.